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개여고를 졸업하고 유니스트 기초과정부 이공계열에 재학 중인 십구 학번 조유빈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유니스트의 대학 탐방 프로그램인 이엔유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때 유니스트 지하에 있는 연구시설을 둘러보면서 이 여-, 이렇게 연구시설이 많다면 이 유니스트에 재학하면서 되게 활발히 연구활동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니스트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대학교에 와서 신소재에 대한 고-, 공부를 하고 싶어서 수학과 과학, 그 중에서도 물리와 화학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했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물리투와 화학투를 선택하여 수강하였고, 방학 중에는 대학 강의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케이묵 강의에서 생활 속의 화학이라는 강좌를 선택하여 수강하기도 했습니다. 이공계열로 진학하려면 수학과 과학에서 많이 어려운 내용을 공부해야 하는데요. 마침 공동교육과정으로 고급 수학과 고급 화학 과목이 열려서 이 두 과목에 도전해보기도 했어요. 저희 학교에는 원하는 전공과 관련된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와 관련된 논문을 읽고 서로 비교 분석하는 전공희망 논문 비평 대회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저는 일 학년 때부터 그 대회에 꾸준히 참여하며 그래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꿈의 신소재라고도 불리는 그래핀은 연필심에 테이프를 붙였다 떼었다 반복하여 얻을 수 있는 물질인데요. 이 물질을 발견하신 분들은 노벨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그래핀은 구리보다 전기가 잘 통하고 철보다 강하고 다이아몬드보다 열 전도도가 높아서 주목받는 신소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래핀은 저희들의 실생활 속에서 flexible 디스플레이의 소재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교과서에는 간략히 설명되어 있는 그래핀에 대해 더 공부하고 싶어서 이 대회를 통해 그래핀의 공정 방법이나 활용 방안 등이, 등의 내용이 담긴 논문들을 읽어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는 건 어려웠지만 이 논문들을 읽어봄으로써 그래핀 공정 과정에서 그래, 순수한 그래핀을 얻기 어렵고 돈이 많이 든다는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서 그래핀의 공정 방법에 대해 연구할 수 있는 신소재 공학과로 진행, 진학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니스트 학업 우수성 자-, 입증 자료로 친환경 집 설계 보고서를 제출하였는데요. 이 보고서의 목적은 가정 내에서 발생하는 전력 소모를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파트에 중앙 정원을 도입하였는데요. 아파트는 워낙에 고층이라 저층까지 햇빛이 들어가지 않, 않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젠가에서 가운데 블럭이 없는 모형으로, 어, 설계도를 변형시켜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파트의 벽면에 구멍이 생겨 이 구멍으로 더 많은 햇빛이 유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설계한 모델과 일반적인 아파트 모델에 전등을 비춰서 햇빛이 더 많이 유입되는 정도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이때 저희가 설계한 모델에 더 많은 햇빛이 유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저는 중앙정원의 도입만으로도 에너지 소비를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신소재와 관련된 주제는 아니었지만 제가 십 개월 동안 많이 고민하고 많이 실험한 주제였기 때문에 이 보고서를 유니스트의 우수성 입증 자료로 제출하였습니다. 저는 작년 유니스트의 제시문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담임 선생님과 학생부 기반 면접을 연습을 하며 준비했습니다. 제가 면접에서 푼 제시문 문제는 꽃밭이 여러 개 있을 때 벌집을 어디에 놓아야 벌들이 가장 이동거리가 짧아질지를 묻는 문제와 벌들에게 접착제를 붙인다면 어느 정도의 접착력이어야 꽃의 수분을 가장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는, 도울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를 모두 푼 뒤에 교수님께서 저에게 이러한 문제를 교과서에서도 본 적이 있는지 물어보셨고, 저는 접착력을 묻는 문제와 물리원 내용인 엘씨 회로가 비슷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를 통해 저는 제시문 면접을 준비할 때도 교과서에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과학 이 과목은 충실히 공부했으면 좋겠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증명하는 과정을, 과정에 익숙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는 백 퍼센트 영어, 영어 강의인데다가 교과서 모두 영어 원서이기 때문에 영어 준비를 열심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진로가 정해지지 않았지만 공학 계열로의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저희 학교에 와서 일 학년 때 여러 과목을 공부해보면서 적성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학교는 전공 선택에 제한도 없고 두 가지 이상의 전공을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학교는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시설도 좋고 기숙사는 깨끗하고 전원 수용 가능하고 통금이 없어서 공부하기도 좋지만 놀기도 좋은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 오세요! <laughs>
유니스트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모집에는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 기회균등 전형이 학생부 종합 전형에 해당이 됩니다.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일반 전형으로 많은 학생들을 모집하는 전형입니다. 지역인재 전형은 울산광역시 소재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전 과정을 이수하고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학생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기회균등 전형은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는 학생과 국가보훈 대상자에 관계 있는 학생이 지원이 가능하며 정원 외로 선발합니다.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작년에 창업인재 전형이 특기자 전형으로 명칭이 조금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기회균등 전형에서 지원 자격이 하나 추가가 되었는데요. 국가보훈 대상자에 관계 있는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유니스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많은 뉴스레터와 매거진이 계절별로 발간이 되고 있습니다. 유니스트의 매거진과 뉴스레터를 자기소개서나 면접 준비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죠. 즐길 거리가 얼마나 많은데요. 유니스트에 걸맞는 국내 최고의 속도를 가진 피씨방과 패스트푸드점, 카페, 그리고 스포츠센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안한 백 퍼센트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는 기숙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올라가지 않아요. 좋아하시죠? 네. 그렇지만 부모님이 불안해하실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학생들이 멀지 않게 유니스트에서 십 분 거리에 케이티엑스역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쉽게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니스트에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면서 그래핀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한번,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말 더듬게 됐어요. 백 퍼센트 수용 가능하고 전후 수용생.
어, 오케이. 다시. 어, 학, 어, 어, 오케이.
문제는 <laughs> 아, 웃음이 꽃밭이 여러 개 있을 때?
다시. 아, 이게 그냥 이렇게. 아니, 다시 다시. 앞에가 앞에 앞에.
아, 네네. <laughs>
오케이.
벌들에게 접착제를 붙인다면 어느 정도의 접착력이어야 가장 꽃들의 꽃에
다시. 괜찮아.
처음부터요.
어, 벌들에게.
벌들에게.
벌.